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이수페타시스인데, 드디어 이제 주가가 바로 이 제이오 M&A 무산되고 손해보상 이제 배상 소식이나 이 노이즈가 발생하면서 주가가 밀렸지만, 그래도 역시나 MLB 쪽의 수요는 넘쳐난다. 정말 이제 빅테크들이 찾는다라는 내용들이 나와주면서 오늘 하루 만에 두 자리 숫자 10% 넘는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 상당히 우리 주주분들한테 반가운 소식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 촬영했고요. 자, 오늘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구체적인 실적이나 데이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로 하고, 차트 흐름에 대해서 기술적인 분석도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자, 우선은 우리가 이제 이 노이즈가 있었던 게 이수페타시스 value up에 멀어지나, 왜냐면은 제이오에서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 이제 나오면서 이 부분이 좀 직면했는데, 요게 이제 결국에는 제이오에서 한다 했다가 결국에 일방적으로 해제했기 때문에 계약금 반환을 요구를 했습니다. 여기 이제 제이오 입장에서는 계약 해제의 책임이 결국에 이수페타시스 쪽에 있기 때문에 지급된 계약금 158억 가까이는 자신들에게 귀속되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자, 이런 내용들 때문에 또 주가도 대폭 하락하면서 정말 이제 제이오 주주분들은 상당히 또 좀 짜증스러운 또 내용이긴 한데, 뭐 어쨌든 이런 내용들 때문에 이수페타시스를 통해서 이제 또 피해를 입긴 했지만 사실은 이제 뭐 승소하기엔 조금 어렵다. 그래서 약간 이게 좀 약간 애매모호한 부분이 없지 않았고 주가가 일단 빠졌지만, 그래도 이제 본업이 지금 너무 잘 되고 있으니까 실제 예상대로 이제 실적이 1분기에 상당히 좋을 것이다. 1분기에 예상 실적이 397억입니다. 영업이익이. 1분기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2,455억 정도로, 요건 이제 전년 대비했을 때 매출액은 23%, 그 다음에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 무려 72%나 증가하는 수준이라는 거죠. 컨센 대비했을 때, 증권사 예비했을 때 상회하는 수치로 좀 나와주고 있다라는 부분. 자, 이게 이제 중국 쪽에 대한 법인 매출액 같은 경우에, 그 다음에 본사 쪽에 고다층 MLB 생산은 이쪽이랑 같이 연계했을 때도 지금 이제 상당히 큰 매출액이고, 이러한 부분들은 고다층 MLB 수주 호조세에 좀 있다. 그러니까 네트워크 스위치 중심으로 수요가 지속 늘어나고 있는 그 상황입니다. 데이터 센터 규모가 계속 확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AI 서버 간의 상호 연결을 위한 400G, 그다음 800G 고대역폭 이더넷 케이블을 지원하는 고용량의 네트워크 스위치의 필요성이 늘어날 수밖에 없고, 그 수요를 대응하기 위해서 설비 투자를 또 계획을 했었고, 이제 그럼 올해 11월부터 이런 부분들 설비 투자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매출액에 대한 부분이 좀 증가할 수 있다. 그래서 수급 불균형에 대한 부분 올해 하반기까지 지속되겠지만 수요가 여전히 견조하다라는 내용이 가장 핵심이라는 거죠. 자, 어찌되었든 우리가 이제 올해 1분기 실적 같은 영업이익 같은 경우 거의 400억 가까이 나오고, 그 2분기 같은 경우에 400억, 3분기도 400억. 그러니까 전년 대비했을 때 약 2배는 아니지만 70%, 80%는 올라간다라는 거. 요거는 제품 수요가 단단하다, 견고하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지금 실적 데이터가 좋기 때문에 뭐 재무나 이제 그 다음에 소송에 대한 부분은 조금 계속해서 좀 묻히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수페타시스 기관들의 그 수급이 중요한데 기관 외국인 모두 다 순매수로 이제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걸 봤을 때 여전히 일단 이수페타시스 메리트 있는 종목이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여기 이전 고점 이제 43,000원대, 43,000원 후반대, 43,700원 돌파가 중요하다라고 보여지는데, 자, 이번에는 진짜 돌파해야 돼요. 상승할 때. 이렇게 내려오는 추세가 있는데 여기가 고점이고 그다음에 여기가 최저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오는 추세가 있는데, 일단은 추세는 초록색 추세는 돌파했어요. 돌파를 했고 그 다음에 상승했다가 지금 밀렸다가 상승하는 척했다가 밀렸다가 다시 올라왔어. 그럼 이번에는 요게 지금 실제로 이렇게 직각삼각형처럼 상승 직각삼각형 패턴처럼 이게 올라타면 정말 급등 패턴이 되는 거고, 여기서 또 한 번 밀려진다 그러면 이제 이게 결국에는 3 이제 천정이죠. 이중 천정도 아니고 3, 3중 천정이라고 이제 볼 수 있겠죠. 그럼 이제 안 되기 때문에 아마 이번 주와 내일, 내일 모레 그리고 다음 주까지 기회는 있을 것 같은데 돌파하면 좀 날아갈 것 같습니다. 돌파할 가능성은 저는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외국인 기관의 수급도 마찬가지, 실적에 대한 이슈도 마찬가지고 매물대를 일단 소화가 끝났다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 물려있는 사람들이 가장 많았는데 오늘 이 부분을 돌파하고 마감까지 윗꼬리 없이 마감했다라는 것을 좀 긍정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우리 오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이수페타시스 이 이후에도 조금 진전된 내용을 계속 가지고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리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채널 같은 경우에 우리 1월달, 2월달 걸쳐서 초록색 다이아, 이 세력의 매집 신호가 뜰 때 매수해서 수익이 났었는데, 이번에도 주가 밀리더라도 요 신호 뜰 때 매수해서 수익 나오고, 밀리더라도 요 신호가 오늘 또 떴어요. 오늘 여러분들한테 26일날 이수페타시스 2차 매수 또 들어갔습니다. 37,700원 이하에 매수해야 된다. 왜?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출현했기 때문에. 자, 요거는 바로 세력의 매집 신호고, 세력의 매집 신호를 어떻게 아느냐? 우리가 이제 증권사를 통해서 결국에 세력들이 매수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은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결국에는 이제 뭐 기관이든 외국인은 증권사 통해서 매수하는데, 이 증권사 89개의 전 증권사의 바로 순매수 수량, 특히 이제 이수페타시스 어느 가격대에서 매수가 많이 들어왔는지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하나하나 89개 다 계산할 수 없으니까 제가 AI 프로그램을 통해서 돌리니까 실제 이렇게 매집을 했을 때 이런 신호를 나타내 주더라고요. 이때 매수하면은 상승이 나와주는데 오늘도 37,000원대 들어가서 바로 수익이, 자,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 뜰 때 이제 매수 타점을 정확하게 진행되었다라는 점을 여러분들 인지하시면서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또 이제 3차 매수 타점을 또 여기 돌파 못하면 또 밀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밀리더라도 항상 올라가기 직전에 이제 이거 매수 타점을 잘 잡으면 되니까 구독해 주시고 100% 무료로 우리 하단에 댓글창이 있어요. 댓글창에 링크가 있는데 요 링크를 클릭만 해주시면은 바로 전송하기 버튼이 뜹니다. 전송하기 버튼 누르시면은 바로 이제 요 신호가 자동으로 들어간다라는 부분이고요. 만약에 내가 모바일로 하는 게 아니라 PC로 보고 있다라고 하시면은 여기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번호 있죠. 010-9904-0779 여기다가 이수페타시스라고 이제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요 초록색 다이아 뜰 때 매수 타점을 오늘처럼 정확하게 알려드릴 것이다. 요게 또 깨지면은 매도를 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매도 타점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찌되었든 우리는 이제 하단에 있는 종목들 보더라도 매입 단가 초록색 뜰 때 이제 매입을 했을 때 두 자리, 세 자리 숫자 수익이 나는데, 이러한 관점에서 매수를 하는 요령 정확하게 지금 한번 설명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뉴스 뜨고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늦다. 항상 늦다. 뉴스 뜨기 전에 사야 한다. 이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떨어질 때마다 사면 비효율적이다. 그러니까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사야 효율적이다. 시간 절약을 할 수 있죠. 하단에 이 뉴스와 공시 빈도를 그래프로 보시면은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점점 늘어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도배가 됩니다. 근데 뉴스 뜨기 직전에 이런 자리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뉴스가 뜨기 직전에 산다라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이걸 뭐 뉴스 찾아보고 공시 뜬 거 보고 게시판 들어가 보고 유튜브 찾으러 다니면 시간이 다 갑니다. 어느 세월에 좋은 위치에 매수하고 매도하겠습니까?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내려갈 때마다 계속 매수를 하면은 불안할 수밖에 없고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데 빠질 만큼 어느 정도 딱 빠지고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매수를 한다라면 수익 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제는 챗GPT처럼 AI를 활용해서 일해야 합니다. AI 시대가 왔다는 거죠. 그래서 매수도 매도 같은 경우에도 손쉽게 총 89개 증권사가 있는데 여기에 순매수 수량, 그러니까 순매수 집계를 통해서 근거 있는 이 매수 강도와 흔적 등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AI가 자동으로 매집 신호를 잡아주는데, 잡아주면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그때만 사면은 실제로 수익이 난다라는 겁니다. 저도 손실만 보다가 이 시스템 하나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그리고 이게 거짓인지 그리고 참인지를 요새 조작이 워낙 많아서 제대로 증명하고 알 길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채널에다가 종목명을 검색을 해서 뜨기 직전에 얘기를 급등했는 게 맞는지 이걸 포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1위 알테오젠 포함해서 우리 채널에서 검색하면은 많고 많지만 단기로 가장 핫했던 두 종목만 좀 얘기를 해볼게요. 저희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DS 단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요 DS 단석만 이렇게 모두 보기 하면 DS 단석이 나오죠. 보시면은 7월 이후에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10월 28일부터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고 그 다음부터 계속 승승장구합니다. 10월 28일 날 영상을 딱 보니까 실제로 우리 채널에서 10월 28일 9시에 DS 단석을 7만원에 여기 초록색 다이아 AI 신호에 맞춰서 매수 신호가 들어갔는데 이날 28일 날 초록색 다이아몬드 AI 신호가 떴다라는 거죠. 요 신호에 맞춰서 매수했다라면은 2배 이상의 상승을 누릴 수 있었다. 자, 그래서 이날 이제 말씀드리고 7만원에 말씀드리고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니까 보니까 11월 1일부터 조회수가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올라가니까 조회수도 이제 뒷받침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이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알테오젠만큼이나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죠. 이거 완전히 뜨기 직전에 뭐 9월 달에도 처음 언급드렸지만 여러분들 늦게 사더라도 초록색 뜰 때만 사면 대박이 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드릴 텐데 11월 9일 날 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11월 9일 날 이 펩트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보면 주가가 뜨기 직전에 문자 메시지 보내드렸던 거 11월 8일 날 지금 88,000원에 드렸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초록색 뜰 때 주가 급등 나오고요. 주가가 빠질 때마다 살 필요 없이 초록색 다이아가 뜨면은 그때부터 뭐한다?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여기서 못 잡는다고 하더라도 이 신호가 뜰 때 다시 뜨면은 매수하면은 항상 수익이 나기 때문에 요 신호를 잘 주목하셔야 되는데 AI 신호 받는 방법 무료인데 그리고 간단한데 이거 10초 만에 설명드릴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하단에 여러분들 댓글창이 있어요. 댓글창에 요 링크가 있는데 요 링크 딱 클릭하면 이제 되고요. 그럼 자동으로 신기하게도 구독이라고 세팅이 됩니다. 요것도 AI로 되는데 요거 이제 여러분들 전송하기 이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 특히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바로 문자가 갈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걸 왜 제가 무료로 하는지에 대해서 취지를 좀 설명을 드리면, 제가 이때 신호를 보내드리면 당연히 이제 수익 나는 걸 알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초록색 매집 신호를 드린다 제가. 그러면은 수익이 난다. 그러면은 신기해서 채널 영상을 자주 본다. 그러면 조회수가 올라간다. 그러면은 저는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수익금으로 문자를 제가 보낸다. 그러면 또 수익이 나겠죠? 그러면 또 채널 영상을 계속 본다. 그리고 조회수가 또 올라간다. 그러면은 제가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고정적인 수익, 저는 고정적인 광고 수익, 함께 고정적인 수익을 내보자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신호를 정확하게 드릴 테니까 우리 이 댓글창 하단에 이 링크만 클릭하시고 전송 버튼만 보내세요. 그러면은 이 신호를 마음껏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